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 아시는 사실이지만 이재명 심복이었던 유동규 씨가 전과사범 이재명의 저격수로 돌변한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전과사범 이재명의 그 과정에서 악마를 보았다. 나는 이재명이 내가 모셔야 하는 정말 큰 형님처럼 생각했었는데 이 재판 과정에서 무엇이다? 악마를 보았다. 그 이후에 이재명에 대한 여러 가지 증언들, 이재명을 박살내는 일 등 저격수로 급부상한 유동규, 그뿐이겠습니까? 얼마 전에는 자유통일당에 입당을 한 이후에 이재명을 잡겠다라며 계양 출마를 본격 선언했죠. 자, 지금 현재 정의당이나 비례정당 난리가 났습니다. 유동규 효과, 지금 자유통일당 비례 당선 가능 기준선인 삼 퍼센트 돌파. 또한 유동규 씨는 본인이 계양에서 열심히 해서 이재명이가 일 등을 하면 원희룡 전 장관을 돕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유통일당 비례대표 당선 기준선 삼 퍼센트 돌파 기염, 정의당 등 기타 비례정당 초비상. 자유통일당 대표 장경동 목사. 자유통일당이 오는 사월 총선에서 비례대표 투표시 지지율이 삼 퍼센트를 넘어선다는 여론조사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녹색 정의당을 앞서는 것이며 민주당과 국민의힘, 개혁신당에 이어 네 번째로 많은 득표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 전문업체인 리얼미터가 지난 십육일에서 십팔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오천사 명에게 귀하께서는 이번 총선에서 비례대표 국회의원 투표 시 어느 정당에 투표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은 결과 더불어민주당이 삼십육 점 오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개혁신당은 팔 점 육 퍼센트, 자유통일당이 삼 점 사 퍼센트, 녹색정의당은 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그 외의 정당은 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은 정당 지지도에서도 유의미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 국민의힘이 사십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민주당 삼십칠 퍼센트, 개혁신당 육 점 이 퍼센트, 자유통일당 이 점 육 퍼센트, 녹색정의당, 진보당 각각 일 점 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유통일당의 약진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에 출마한 유동규 전 경기, 공, 경기 이 공사사장의 입당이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유동규 효과가 이렇게 긍정적인 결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유동규 씨가 이제 계양을에 가서 진정성 있게 저 전과 사범을 잡으면 이제 앞으로 유동규 씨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요. 저격수 유동규, 이재명 일 등하면 원희룡 돕겠다. 대장동 키맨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은 지난 이월 십사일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가 이끄는 자유통일당에 입당했습니다. 그날 유동규 씨는 사월 십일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 출마를 선언하며 껍데기밖에, 껍데기밖에 안 남은 이재명이 여러분들이 주신 표로 방탄조끼를 만들어 입는 꼴을 더 이상 못 보겠어서 나왔습니다. 라고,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재명보다는 능력이 있고 양심이 있습니다. 라며 최소한 지은 죄를 인정하고 그 멍에를 남은 인생에 두고두고 지고 갈 결심, 결심을 한 자라고 말했습니다. 원래 계양을은 현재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수감 중인 송영길 전 대표의 지역구로 이재명 대표는 이곳에서 보궐선거로 당선이 됐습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은 이재명 대표의 성남시 개발 비리 의혹 사건의 핵심 증인으로 이번 출마 목적, 목적 중 하나가 이재명 저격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동규 씨는 유동규와 이재명이는 대장동 위례 성남에프씨, 백현동 개발 비리 관련 재판에서 각각 증인과 피고인으로 맞붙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육일 공판에서는 두 사람이 언성을 높이며 싸우자 재판부가 제지, 제지하기도 했습니다. 더군다나 국민의힘은 성남 수정의 이재명 저격수로 불리는 장영하 변호사를 단수 공천해 이재명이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민의힘에서는 원희룡 전 장관이 계양을에 출마해 명령 대전 결과가 주목을 끌고 있기도 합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재명 대표 우세 속에 원희룡 전 장관이 급속히 추격하는 양상입니다. 만약 유동규 전 본부장이 여론조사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지지를 확보하면 원희룡, 이재명, 유동규 <laughs> 삼자 토론이 불가피해 이재명 대표에게는 엄청난 큰 타격이 됩니다. 여론조사에서 오 퍼센트 이상 지지율을 얻으면 선거관리위원회 주관 토론회에 참석할 자격이 생깁니다. 벌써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공천을 마치고 전국 지원을 명분으로 비례로 방향을 틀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배경입니다. 유동규 씨는 기자와의 통화에서 이월 이십칠일 지역구 사무실 문을 열 것이라며 교통 문제를 확실히 해결해 인천의 변방을 서울의 관문으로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방안으로 박촌역과 대장역을 연결해 지하철을 편리하게 하고 김포공항에 좀 더 쉽게 갈 수 있도록 도로망을 구축할 것이라고 공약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방탄을 위해, 송영길은 자기 출세를 위해 자리를 썼지 지역 발전은 하나도 챙기지 않았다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자유통일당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유동규 씨는 사기꾼이 사기치고 있는데 보고만 있으면 사기 방조가 아닌가요? 이 시대의 어젠다인 정의에 제일 합당한 정당이 자유통일당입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불법 정치인들이 사라지는 것이 곧 정, 정의라며 부패한 이재명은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자유통일당이 극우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국가를 살리려고 노력하는 것이 왜 극우입니까? 저는 전광훈 목사를 찾아가니 당신은 회개했으니 용서받을 수 있다고 했다라며, 나아가 전광훈 목사는 국가를 해치거나 폭력으로 무엇을 하려 한 적이 없다라며 항상 전광훈 목사는 평화 집회를 했는데 태극기 집회를 하면 극우인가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동규 전 본부장은 유동규 전 본부장이 그의 출마가 관심을 끄는 것은 무엇보다 선거 구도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원희룡 전 장관이 추격하는 상황에서 유동규 전 본부장이 보수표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보수 진영의 우려에 대해서 내가 일 등을 하거나 원희룡 전 장관이 일 등을 하면 완주하겠지만 만약 이재명이가 일 등을 유지하면 그냥 전, 저는 원희룡 전 장관을 지지 선언하고 원희룡 전 장관을 돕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관심은 이재명 저격수 유동규 씨의 등판이지만 벌써 정치권은 자유통일당의 여의도 입성 가능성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총선 정당 비례투표에서 삼 퍼센트를 자유통일당이 삼 퍼센트를 넘겼고 목표는 십 퍼센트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뭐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전광훈 목사님이 이끄는 자유통일당에 입당을 한 유동규 씨 아주 잘 선택한 거 아닙니까? 아주 잘 선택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동규 효과 때문에 지금 이제 앞으로 이 정의당이나 또 전과사범, 이재명, 민주당 어떻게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어쨌든 유동규 씨 잘 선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